어, 이십팔, 이십팔, 불과 법의 선후. 불과 법의 선후. 그러니까는 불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부처님을 말하는 거죠. 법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말하는 거죠. 가르침. 그럼 부처가 먼저냐? 가르침이 먼저냐? 이거예요. 부처가 먼저냐? 가르침이 먼저냐? 예, 이거 뭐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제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 그거에 대한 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재밌죠? <laughs> 재밌죠? 예. 부처님과 법에 있어서 부처님이 앞입니까? 법이 앞입니까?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깨달은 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따지면 이제 부처 나시기 전에 있었던 고불미생전, 응연일상원, 지금 그 자리를 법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이라고 얘기할 때는 이제 문맥에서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깨달음 자체를 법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래요. 또 어느 때 법이라고 얘기하면 그것은 생멸하는 모든 경계 대상을 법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만법 얘기할 때. 그러니까는 법은 이제 용례가 다 다른데 이제 뭐라고 했는지는 이제 읽어보면 나올 것 같아요. 부처님과 법에 있어서 부처님이 앞입니까? 법이 앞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만약 법이 앞이라고 하면 법은 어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이며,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법이 앞이라고 하면 법이라는 건 먼저 있었다는 거고 이건 부처님 가르침 아니에요. 지금 이 말이잖아요. 그 법이 없었으면 부처님 가르침이, 법보다 부처님 가르침이 먼저 있었는데 어떻게 법을 부처님 가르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지금 이렇게 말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만약 부처님이 앞이라고 하면 어떤 가르침을 이어받아서 도를 이룬 것입니까? 만약에 법보다 부처님이 앞에 있었다고 한다면 그럼 법이 없는데 부처님은 어떻게 깨달았어요? 이렇게 말한 거예요. <laughs> 이해가 잘 되세요? 예, 자, 법이 앞에 있고 부처님이 뒤에 있었다고 한다면 그러면은 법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만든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응? 그리고 만약에 부처님이 앞에 있고 법이 뒤에 있다면 법이 없는데 부처님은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닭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진짜 그 논리잖아요. 지금 이게. 서로 공존할 수 없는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지금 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혼란에 빠지긴 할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얘기를 한번 보죠. 어떻게 되는지.
어찌하여 부처님과 법에 앞뒤가 있습니까? 어찌하여 법에, 어찌하여 부처님과 법에 앞뒤가 있습니까? 부처님과 법에 앞뒤가 있습니까? 물어보죠. 만약, 아, 어찌하여 부처님과 법에 앞뒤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앞뒤가 없다 이 말이죠, 지금. 어째서 부처님과 법에 앞뒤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만약 적멸법에 의거하면 법이 앞이요, 부처님이 뒤이며. 어, 보세요. 적멸법에 의거하면 법이 앞이요, 부처님이 뒤이며. 적멸법이 뭐래요? 이게 적멸이라는 건 니르바나 열반은 해탈 이런 걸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번뇌 없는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적멸이라는 건. 번뇌 없는 거예요. 그 적멸. 고요하고 완전히 멸한 거예요. 번뇌. 상수멸, 이걸 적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 적멸법에 의거하면 법이 앞이요, 부처님이 뒤이며. 그러니까 깨달음 그 자체를 말하는 거네요. 뒤에 문자법이 나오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법을 두 종류로 보네. 그죠? 그래서 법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음 그 당처, 깨달음 자체를 적멸법. 그죠? 이걸로 봤을 때는 당연히 법이 앞이고 부처님이 뒤죠. 그게 있으니까 부처님이 깨달았어요. 그런데 문자법에 의거하면 글, 적멸법이 아니라 그 실제 그게 아니라 그걸 글로 써놓은 거. 그 법. 이 아까 앞에서 제가 말했잖아요. 문장 구조에 따라서 말이 다 다르게 쓰인다고. 그러니까 적멸법이 있고 여기는 문자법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적멸법의 입장에서 보면은 깨달음의 경지가 먼저 있었기 때문에 부처님이 된 것이고, 그 다음 문자법에 의거하면 부처님이 앞이요 법은 뒤니라. 문자는 부처님 이후에 부처님이 설한, 설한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깨달음의 경지는 부처의 앞에 있었고, 깨달음의 경지로서의 법, 적멸법. 무슨 말인지 청정한 이 마음자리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눈을 좀 똑바로 떠 지금. <laughs> 자, 그 다음에 깨달음을 얻고 난 이후에 이분이 법을 냈을 거 아니야. 이건 문자법이라고. 그, 그 문자법을 놓고 한다면 부처님이 앞에 있다고요. 적멸법을 놓고 따지면 부처님이 적멸법 뒤에 있는 거고, 문자법을 얘기한다면 문자의 앞에 부처님이 있다고. 지금 그렇게 말했어요. 왜냐하면 일체 모든 부처님이 모두 적멸법에 의하여 성불했으므로 곧 법이 앞이요. 그죠? 적멸법이 청정심이에요. 아까 얻을 법 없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부처님이 적멸법으로 의해서 성불했지 그거 말고 다른 걸로 성불하질 않았는데 당연히 적멸법이 앞에 있지. 그래서 고불미생전 응연일상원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몇 부처 나시기 전에도 깨달음이 있었다. 이게 우리 의두요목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내용이? 그러니까 당연히 적멸법은 부처보다 앞에 있어야 돼.
그 부처님이 그 자리를 깨닫기 전에도 이미 적멸법이 있었어야 부처님이 그 자리를 보고 알고 부처가 됐다고. 부처, 경에, 어, 경에 이르기를 모든 부처님의 스승됨은 이른바 법이다라고 하였느니라. 부처님의 스승은 적멸법이에요. 이게 부처님의 스승이야. 청정심체가 부처님의 스승이야. 돈오의 경지가 부처님의 스승이고 일원상이 부처님의 스승이야. 별로 어렵지 않죠? 성도하고 나서 비로소 십이부경을 널리 설하여. 십이부경이라는 건 이제 저 불경을 말하는 거예요. 아주 장대한 불경을 말하는 거지. 널리 설하여 중생을 인도하여 교화하시니 중생이 부처님 법의 가르침을 받아서 수행하여 성불함으로 곧 부처님이 앞이요 법은 뒤인 것이니라 이렇게 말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선후 문제, 법이 먼저냐, 어, 부처님이 먼저냐, 이제 <laughs> 이거에 대한 선후 논쟁은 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정리가 된 거예요. 적멸법으로 이해하면 법이 먼저고, 문자법으로 얘기하면 법이 뒤다. 이렇게 정리가 된 겁니다. 그 말이 이해가 잘 되시죠? 네, 그래서 모든 부처님은 이 적멸의 경지를 앞세워서 깨달음을 다 얻으셨다. 이 자리 떠나서 부처 되신 분이 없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깨달으신 분들은 반드시 중생을 제도했어요. 그게 많든 적든. 네, 그리고 그것도 법이고 그것도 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중요한 건 법이 적멸법도 법이고 문자법도 법이다. 그리고 돈오의 입장은 적멸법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상으로 봐도 지금 돈오를 말하려고 해도 지금 가장 여러분 앞에 있는 게 뭡니까? 저예요? 이거 있기 전에 뭐예요? 청정한 거죠. 그 여러분은 생각 이전에 이거였잖아요. 뭘 쳐다보기 이전에도 이거 먼저 있고, 어디 걸어가기 전에도 이거 먼저 있어요. 좋은 일 하기 전에도 이거 먼저, 나쁜 일 하기 전에도 항상 얘가 먼저 있어요. 욕을 하려고 해도 얘가 먼저 있어, 항상. 그러니까 적멸의 자리는 우리 육근을 작용하기 이전에 항상 먼저 있어요. 그러니 깨달음보다 먼저 있는 게 맞지. 부처님보다 먼저 있는 게 맞지. 지금 경험해봐도 먼저 있잖아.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삼세를 두고 무슨 뭐 어제, 오늘, 내일을 두고 설명할 필요가 없어. 지금 당장 경험해봐도 항상 앞에 있어요. 이십구. 설통과 종통. 설통과 종통.
자, 설통이라는 건 뭐예요? 그 법설을, 법설, 법설이라는, 법설, 법문이 통했다는 거잖아요. 설법, 설법에 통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종통이라는 것은 뭐 종이라는 건 뭘까요? 그것은 종지를 말하는 거예요. 깨달은 그 경지. 그게 종통이에요. 그 종통을 이었다 그러면 깨달음을 이었다 이 말이에요. 종통. 그러니까 뭐 깨달음의 맥을 이어야 그걸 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가장 으뜸된 깨달음의 경지를 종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했던 돈오, 그게 종이에요. 종. 돈오의 경지가. 그러니까 청정심, 이게 종이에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그러니까 종교 그러면 뭘 말하겠어요? 언어, 언어 문자 그대로 따지면. 깨달음을 가르치고 배우는 게 종교예요. 그러니까 이 종지, 우리가 또 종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종지가 이게 불, 일원상짜리가 이게 종지예요. 다른 게 아니고. 예. 볼게요. 설통과 종통, 설통과 종통에 대해서 어떤 것이 설법은 통하고 종취는 통하지 못한 것입니까? 종취라는 말을 썼는데 이건 해석을 그렇게 한 거고 그냥 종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것이 설법은 통하고 종취는 통하지 못한 것입니까? 설법은 겁나게 잘해. 근데 깨달음은 얻지 못했어. 이 말이에요. 종은 얻지 못했어. 근데 말은 겁나게 이치에 맞게 잘한다고. 말과 행동이 서로 틀림이 곧 설법은 통하고 종취는 통하지 못한 것이니라. 그건 말과 행동이 틀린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말인지 그냥 단박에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자기는 모르는데 이렇게 설명을 잘 듣다 보니까 책도 많이 보고 논리 구조가 좋아요. 그래서 마음자리는 안 보여. 그 설명하는 당처는 몰라. 그런데 말은 잘해. 예. 그러니까 설법은 통하고 종취는 통하지 않아. 그래서 말과 행동이 서로 틀린, 틀린 거예요. 이때 말이라고 하는 것은 설법을 말하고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종을 말하는 거겠죠. 자, 어떤 것이 종취도 통하고 설법도 또한 통한 것입니까? 말과 행동의 차이가 없음이 곧 설법도 통하고 종취도 통한 것이니라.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면 설법을 한다라고 하면 마음자리를 확실하게 그 자각하고 말을 해야 돼요. 그게 설통이에요. 그러니까 설법을 한다. 그러면 종통이 안 되는데 설통, 설법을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설법을 한다는 것은 당연히 뭘 설하겠어요? 종을 설하는 거예요. 종을. 종을 설할 때 그걸 갖다가 설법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종을 설할 때. 그리고 그걸 종을 제대로 설명을 갖다가 아주 이치에 맞게 잘하면 그걸 보고 설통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통이라는 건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기뻤다가 슬펐다가 배워 뭔가를 막 깨달, 말을 막 뭔가 지식을 많이 알았다가 그냥 또 듣고 싶었다가 이런 게 설통이 아니에요. 그거 설통이 아니고 설통이라고 하는 것은 종, 종지를 전달할 수 있어야 그게 설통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깨달음이 생겨야 그게 설통이지, 지식을 전달하고 사람들의 희로애락을 자극해가지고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이것이 설통이 아니라고. 돈오문에서 설통을 얘기하려면 깨달음을 기본으로 하고 깨달음을 전달해야지. 그러니까 원불교 안에서도 법사라는 게 있어요. 법사만이 법설을 할 수 있어요. 설법. 그 밑에는 설법이라고 안 해요. 설교 그래요. 설교. 강의, 설교. 그래서 어떤 분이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 공부 모임 같은 거 하면 제가 막 이렇게 뭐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아, 교무님 설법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를 들면. 그럼 난 바로 수정해줘요. 나는 설법이 아닙니다. 그냥 강의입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줘요. 그 교당에서도 교도님들 잘 모르시니까, 그리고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흔히 쓰는 말을 쓰지. 그 존중하는 말을. 그래서, 아, 오늘 교무님 설법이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법과 악마가 아니기 때문에 설법이 아니고 설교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바로 잡아줍니다. 법을 전하지 않는데 설법 아니에요. 아무리 휘황찬란한 말을 해도 깨달음이 전달되지 않으면 설법 아니에요. 설법이 아니면 설통이 아니에요. 종지가 전달돼야 됩니다. 종지가. 그러니까 원불교에서는 어떤 설교를 해도 이론상이 전달돼야 돼. 이론상이 전달되지 않으면 그건 설법은 아니에요. 설교는 될 수 있어도. 말과 행위 일치하지 않는 말을 전달할 수는 있어. 하지만 그걸 설통이라고 말하면 안 돼. 설법이라고 말해도 안 되고. 그냥 설교, 강의 이렇게 해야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제 깨달음이 전달되느냐, 깨달음이 전달되지 않느냐, 핵심이 여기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고 이렇게 법, 법을 갖다가 이야기, 이야기할 때도 항상 이론상의 경지를 놓치지 말고 그 이야기가 진행돼야 돼. 그게 법담이야. 내가 법이 없는데 무슨 법담이 있어. 내가 법이 없는데? 법 얘기, 법이 뭔지 아시잖아요. 법이라고 하는 건 깨달은 경지를 말하는 거잖아. 그 종의 경지. 종지가 분명히 없는데 무슨 법담을 하냐고. 우리는 법담을 흔히 이렇게 얘기해. 좋은 얘기하고 칭찬해주고 저 사람 북돋아주고. 좋은 얘기는 맞아. 근데 엄밀하게 하면 엄밀하게 얘기해서 법담은 아니야. 어, 법담은 아니라고. 여기에서 말하는 법은 철저하게 이 법은 법이 아니라고 말하니까. 그죠? 내 말 아니잖아? 이 법은 법 아니래. 그러니까 불이법을 말해야 법담이래. 그러니까 최소한 이론상, 이론상의 종지를 내가 설명을 잘하고 못하고 뭐 꼭 그 주제가 아니래도 내가 법담이라고 할 말, 할 말 하려면 어떠한 일상적인 대화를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 법이 드러나 있어야지. 그게 법담이지. 또 법다운 행동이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자세를 어떻게 하고 말의 태도를 어떻게 하고 표정을 어떻게 하고 복장을 어떻게 가지고 그러면 그 사람이 참 법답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근데 그게 법다운 게 아니고 종지가 들어있어야 된다고. 내면에 종지가. 외면의 행위가 법을 담는 게 아니야. 종지가 담겨 있어야 그게 법다운 거라고. 그러니까 법다운 행위를 하기 위해서 무슨 뭐 저 예전을 지키고 뭐 이렇게 뭐 뭘, 뭘 따르고 뭘 내오고 어쩌고 저쩌고 다 좋은데 거기에 담겨 있어야 될 거 빠지면 안 된다고요. 이론상, 이론상이 담겨 있어야 된다고. 그게 담긴 상태에서 그 모든 행위가 있으면 진짜 그것은 명실상부하게 그 법에 맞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면 마음속에서는 청정한 자리 챙기지만 여러 가지 막 행위나 이런 것들이랑 배운 게 없어가지고 타인을 불편하게 한다거나 좀 부족해. 그러면 그 부족한 거야. 그래도 그 사람은 본질은 구현되고 있는 거예요. 아직 미숙하지만. 그런데 행위가 더 앞서 있고 본질이 구현되지 않으면 그건 힘들어. 그런 사람들은 분별도 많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판단하고 쳐낸다고. 오히려. 그러니까 법답다라고 하는 말을 잘 생각해 봅시다. 법설한다, 법답다, 법담을 나눈다, 법형제다. 이럴 때 그 법이 뭔가, 그게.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삼십, 도와 부도. 도와 부도. <laughs> 진과 무진하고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죠? 예. 이제 도라는 건 이를, 뭔가 이르렀다, 도착했다, 뭔가 이런 게 다다랐다, 이런 말이잖아요. 도라는 게. 도와 부도 볼게요. 경에 이르기를, 이르되 이르지 않고, 이르지 않되 이른 법. 경에 이르기를 이르되 이르지 않고, 이르지 않되 이른 법이란 무엇입니까? <laughs> 이르되 이르지 않고, 이르지 않되 이뤘다. 이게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이면서 부도이고 부도이면서 도인 게 뭐냐고. 청정한 이 자리겠지. 일단 답은 그거예요. 설명은 일단 <laughs> 잘해야 되겠지만 답은 그거예요. 돈오를 이렇게 지금 설명한 거예요. 이르되 이르지 않고 이르지 않되 이렇다. 그 법이 뭐냐? <clears throat> 보세요. 뭐라고 돼 있나 볼게요. 말은 이르러도 행은 이르지 못함이 이르지 못함이요. 아, 그러니까 이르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말은 있는데 이 견해가 없는 거네요. 그죠? 이 청정한 자리가 견해가 없어. 근데 이것은 뭐냐면 이르, 이르기는 했는데 이르지 못한 거예요. 예, 이르기는 했는데 이르지 못한 것은 말은 있는데 행위는 없는 거야. 아까 앞에 했던 거하고 비슷한 맥락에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설법은 했는데 종지는 없는 거예요. 그게 이르되 이르지 못한 거예요. 그 다음에 행은 이르러도 말은 이르지 못함이 이르지 않되 이른 것이며, 그럼 반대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사람의 깨달음은 있는데 깨달음은 저 뭐야 이 행은 이르러도 이 말은 그 이 깨달음의 견해는 있는데 어 그거에 대한 설명은 아니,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설법 그거에 대한 설명은 부족한 거네요. 그죠? 깨달음은 있는데 설명은 부족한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게 이르지 않되 이른 법이네요. 행과 말이 함께 이름이 이르고 이름이라고 하느니라. 아, 그러니까 이 자리가 드러나서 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리가 드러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표현될 때도 바르게 표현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르고 이렇다 이렇게 설명을 했네요.
그러니까 앞에 했던 거하고 맥락이 거의 아예 같은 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이르, 이르되 이르지 않았다는 것은 깨달음은 있는데 말은 못했다, 못, 아니, 저기 뭐야. 행위는 있는데, 어, 깨달음이 없다는 것이고, 이르지 않되 이뤘다는 것은 깨달음은 있는데 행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르고 이뤘다는 것은 행위와 깨달음이, 깨달음과 말이 하나가 되었다. 이게 그게 도도네요. 도도. 네, 도도. <laughs> 그래. 별 내용은 없네요. 네, 별 내용은 없어요. 네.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결과적으로 두 가지가 다 일러, 그, 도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도도. 예, 예, 도도하셔야 될 텐데. 예.